이전에 정치를 했었고요. 지금은 어, 미국에서 어, 미국의 교육 제도를 연구하다가 어느 날 어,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게 되어서 소위 말하는 스프 운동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스프 운동의 전도사 안민석입니다.
네, 스프운동. 스프운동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어, 스프 운동의 출발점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스프 운동이라면은 청소년 스마트폰 프리 운동인데요. 그래서 이제 줄여서 이제 스프 운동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좀 충격적인 현상을 하나 봤어요. 미국 학생들은 스마트폰을 학교에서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게 아니라
아, 네네. 네네.
정책적으로, 법적으로 스마트폰을 초중 고등학교에서 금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아, 이게 학생 인권 침해 아닌가?
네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유심히 좀 들여다봤더니 그거하고는 별개로 이 스마트폰이 청소년들의 심리적, 정서적, 신체적, 또 학업에도 인성에도 굉장히 영향을 심각하게 지금 음, 주고 있다는 그런 미국 사회의 공감대가 이제 확산이 되어서 적어도 학교에서는 청소년들 스마트폰을 사용을 금지해야 된다라는 게 사회적 합의가 돼 있었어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미국 학교에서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게 뭐 상상하기 어려운 지금 현상이더라고요.
어, 음, 네네.
제가 실제로 미국의 초중고등학교를 다 방문을 해봤고, 제 눈으로 확인을 해봤고, 우리 너무 관대하죠, 우리는.
아, 네네. 어, 그렇죠.
예, 예.
스마트폰 안 쓰면은 이제
음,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전 세계 스마트폰 소유율 일 위 국가가 어딘 줄 아십니까?
대한민국이 아닌가요?
아, 한국입니다, 한국.
<laughs> 아, 네네.
그리고 스마트폰 중독률 일 위도 대한민국 아이들입니다.
한국. 아, 네네.
그럼에 비해서 우리는 스마트폰에 대해서 무방비로 아주 관대하게 각자가 알아서, 각 학교가 알아서, 각 가정이 알아서 그렇게 지금 방치돼 있는데, 미국 가서 보니까는 전혀 안 그렇더라고요. 이미 국가가 법으로 이 문제를 개입을 하고 뭐 제한시키고 금지시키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이것을 예, 우리 한국 청소년들도 어, 이, 문, 이 스마트폰에 대한 피해를 알려야 되겠다.
네네.
음, 알리고 이것을 여기에 대한 대안을 사회적 공론과 합의를 통해서 마련해야 되겠다.
네네.
이제 그런 생각에서 제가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음, 사실 스마트폰 문제가 최근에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 어떻게 보면 수년간 그 십 년 이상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 스마트 운동이, 스마트폰 이제 스프 운동이 사회적으로 필요한 이유, 어떤 관점에서 보시는지 궁금해요.
최근에 보면은 청소년 자살률이 갑자기 증가했어요.
네네.
또 우울병이라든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청소년들이 또 이제 늘어났어요. 실제로 청소년 범죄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스마트폰하고 이제 관련돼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이 문제를 추적을 해보면은 이제 더 이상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관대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음, 뭔가 이 문제에 대한 사회적 공론화부터 돼야 되겠다. 이걸 어느 정도 선에서 제한하고 금지할지는 그 다음 문제고요. 스마트폰에 대한 문제를 학생이나 교사들과 어, 학부모들에게 알려야 되는 것이죠. 이미 늦었습니다. 진작에 미국 같은 경우는 십 년 전에 이미 공론화를 시작을 해서 이제 이것을 법으로 금지시켜야 된다는 것까지 합의가 되었는데, 우리나라는 어, 이 문제에 대한 공론화가 실제로 전혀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이제 현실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늦었습니다. 아니, 왜 하필 지금 시점인가 아니라 십 년 전부터 했어야 될 것을 이제서야 우리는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음, 네네. 음, 그러면 스마트폰 사용 제한이 교육 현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인지 일단 궁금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 제한을 하는 국가라든지 어떤 지역이 있다면 그런 이제 적용된 사례나 바- 초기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뭐 외국이나 우리나라나 이 스마트폰에 아이들이 중독되게 되면은 책을 안 읽어요.
음, 네네. 그렇게 됐죠.
책 대신에 스마트폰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사고력이나 상상력, 이게 이제 뇌 전두엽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네네.
음. 전두엽의 발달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네네.
음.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놀고 이야기를 해야 될 시간에 스마트폰에 빠져 있어요.
네네.
사회관계 문제가 있어요. 집에서도 엄마 아빠랑 대화를 해야 될 시간에 스마트폰에 빠져 있어요.
음.
부모와 갈등을 빚고 부모와 대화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스마트폰을 학생들이 안 쓰는 학교를 몇몇 학교 방문을 해봤어요.
아, 네네.
일산의 광성학교라든지 또 평택의 은혜고등학교, 어, 이런 학교들은 어, 등교할 때 스마트폰을 수거하고 하교할 때 나눠주거든요.
아, 네네.
이런 학교를 들여다보면은 일단 교우 관계들이 굉장히 원활해요.
음.
친구들끼리 이야기도 많이 하고 떠들기도 하고 뭐 쉬는 시간, 점심시간 때 예, 놀이 활동도 하고 뭐 그러는데, 반면에 스마트폰을 뭐 허용하는 그런 학교를 가면은 뭐 쉬는 시간, 점심시간 때 그냥 다들 고개 숙여서 이거 하고 있어요.
음, 네네.
자라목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시력도 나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 분위기 차이가 있고 학생들 개인별로 어떤 사고력이라든지 독서량에서 또 차이가 나고, 어, 그래서 이 스마트폰이 어느 정도 통제가 되고 있는 학교는 두 마리의 토끼가 저절로 어, 잡는 예, 그런 교육 환경입니다.
네네. 네네.
즉 학업과 인성 두 마리의 토끼가 동시에 해결되는 것이죠.
네네. 아,
몇 년 전에 영국의 이제 어느 한 학교에서 음, 스마트폰을 두 달 동안 전교생이 못 쓰도록 한 그런 실험을 한 거예요.
네네. 아, 두 달 동안?
네, 그랬더니 두 달 만에 학업 성적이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갔더라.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런 연구 결과가 있고요.
네네.
우리나라에서도 십팔 년도에 고양의 덕양중학교에서 실험을 한 거예요.
네네.
네, 스마트폰을 두 달 동안 쓰지 않겠다. 음. 자발적으로 참여한 학생들과 평상시처럼 쓰는 학생들의 뇌를 두 달 후에 비교를 해봤더니 전두엽의 활동에서 차이가 있더라. 어, 어.
아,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실제로 이제 실험을 했어요. 머리에, 그 꼬마의 머리에 전극을 백이십팔 개를 연결시켜 놓고서 책을 읽을 때와 스마트폰을 볼 때의 전두엽의 반응 차이를 했, 했더니 책을 읽었을 때는 전극에서 반응이 막 와요.
음.
어, 전두엽의 활동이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반면에 스마트폰을 볼 때 전두엽은 반응이 없어요. 예.
아, 저 되게 흥미로운 실험이네요, 그게. 예.
음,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에, 당연히 이제 학교에서 스마트폰을 에, 자제하거나 안 쓰게 되면은, 에, 본연의 학교의 교육적 활동이 훨씬 더 활발하게 이뤄내고, 이거는, 에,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지난달에 스마트폰 없는 운동본부가 출범이 되었습니다.
음.
출범 이후에 어, 주위의 어떤 이제 학생이나 학부모, 교사 이런 각계 계층들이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뭐 이제 시작 단계니까 이건 이제 급하게 어, 성과를 볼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꽤 많은 시간이 이제 걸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이 운동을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이미 이제 그 산발적으로, 어, 전국에서 이런 활동을 해왔던 분들이 계셔요. 이제 그분들이 함께 하겠다는 그런 연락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개인이나 가정이나 개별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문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뜻에 공감하는 분들이 연대 활동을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 이제 가게 되겠죠.
음, 음.
가령 일산의 어느 고등학교에서는 그 고등학교는 입학할 때 학생과 학부모에게 스마트폰을 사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쓰고 입학을 해요. 그게 입학 조건이에요.
아, 네네.
예, 사립학교인데.
네네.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한 중간층 학생들이 입학을 해가지고 삼 학년 지나면은 중상 이상의 학생들로 졸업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물론 대학 진학률도 높고요.
네네.
그래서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을 뵀더니, 아, 저희들이 외롭게 이, 이것을 학생들 스마트폰 못 쓰게 하는 것을 십 년 이상 해왔는데, 이제 이게 전국적인 그 문화교육 운동으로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그렇게 반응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네네. 근데 반면 일각에서 이제 지나친 규제가 오히려 반발을 불러올 수 있다는 비판도 있는 것도 분명해요. 자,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은 규제나 금지를 주장할 때는 아니고요.
네네.
지금은 사회적 공론화를 해나갈 그런 시점이에요.
네네.
예, 이게 가정이나 학교나 학생 개인에게 어떠한 피해를 미치는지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 교육, 특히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청소년들에게 스마트폰이 어떤 피해를 입히는지 정말 뇌 구조에 영향을 미치고, 음, 문해력도 떨어지고 상상력도 떨어지고 이런 문제를 학생 스스로들이 깨닫도록 하는 교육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들도, 학부모들에게 지금 핸드폰이라는 거는 사주는 순간 후회하고 사주지 않으니 아이들하고 갈등이 생기는 그런 아주 괴물 같은 그런 기계가 되었거든요.
네네. 음, 네네. 어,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학부모들에게도 이 교육을 시켜야 돼요.
네.
진짜 이게 어떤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 다음에 교사들을, 선생님도 영향을 미, 이 선생님들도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해야 돼요.
아, 네네.
그냥 막연히 학생들 스마트폰을 수거하는 어, 그런 조치가 아니라 왜 학생들에게 이거 수거를 해야 되는지, 왜 이게 학생들에게 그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들이 이 불안 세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은 스스로들이 이제 무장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네네. 음, 음, 음,
이 책이 이제 번역서인데요. 저도 이제 이 책을 읽고서 제 나름대로 판단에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네. 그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스마트폰이 가정과 학교와 개인에게 그리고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특히 청소년들에게 어떤 피해를 주는가를 여러 가지 연구 사례들을 가지고 입증을 한 거예요.
음, 네네. 음, 네네.
그 이 책의 결론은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있는 그 순간은 그 아이의 뇌가 망가지는 시간이다라고 아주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이 책에서는 중학교까지는 스마트폰을 금지시켜야 된다.
음, 네네.
고등학교까지는 에스엔에스를 금지시켜야 된다.
음,
물론 학교에서 스마트폰 쓰는 것을 금지시켜야 된다. 이 책이 지난해 아마존 베스트셀러 일 위였어요.
네네.
이 책이. 예, 그만큼 어, 미국은 예, 이제 Anxious, Anxious Generation이라는 원제인데요.
아, 네네.
그 책이 작년에 많이 읽혔지만은 특히 교사들, 아, 미국 그 학교 가보면은 교사들 책상 위에는 이 책이, Anxious Generation 이 책이 필독서로 다 꽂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생님들도 좀 이 번역되어 있으니까 불안세대 이 책을 읽으시면은 책이 두껍지만은 삼, 사 분만 읽으시면 돼요.
음, 네네. 음,
가령 이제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만들어 놓고서 자기 자식한테는 스마트폰을 안 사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실리콘밸리에 있는 고등학교들, 거기는 이제 부모들이 거의 다가 애플이나 저 넷플릭스나 구글이나 그런 글로벌 아이티 회사 다니는 부모들인데, 그 일대에 있는 학교에서는 철저하게 그 소셜 미디어를 학교에서 금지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인스타그램이나 또 페북 이런 것들을 고등학교 때까지는 어, 실리콘밸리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에서는 특히 금지하고 있어요.
음, 네네. 반면에 근데 사실 스마트폰을 금지함으로 통해서 수많은 시험과 어떤 연구 결과를 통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으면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년들의 자유성과 그런 권리를 존중해야 된다는 주장도 분명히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 어떤 균형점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요.
이 문제는 가장 바람직한 해결책은 그 학생회를 통해서 학생들 스스로가 강연도 듣고 문제의식을 느끼고 토론을 통해서 야, 이게 스마트폰이 우리에게 괴물 같은 정말 해악이 큰 것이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가 느끼게 하고 자발적인 그런 그 결론을 내어서 우리가 학교에서 스마트폰 쓰지 말자. 그 다음에 집에 가서도 하루에 스마트폰 한 시간 이하로 쓰게 하자. 그런 자발적인 학생들의 활동, 운동으로 나타나는 게 가장 바람직하겠죠. 근데 미국에서 이게 다 해봤어요.
음, 네네. 아, 네네.
<laughs> 근데 청소년이라는 게 우리 어른들도 스마트폰 이게 자제가 잘 안 되는데 청소년기에 그 아이들에게 그 재미있고 그 온갖 정보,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 스마트폰을 니들 알아서 쓰지 말아라고 하는 게 청소년들의 자제가 쉽지가 않겠죠.
음, 네네. 네네. 아, 그럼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수년 동안에 그러한 다양한 권유도 있었고, 어, 또 뭐 어떤 자발적인 그런 결의도 유도를 해봤지만은 이게 잘 안 되니까 법으로 이제 금지시키는 그런 추세가 이제 된 것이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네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이 공론화 단계에 있으니까 학생들의 이제 자발적인 그런 토론과 참여, 자발적인 운동, 그것에 대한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보고요.
네네.
예, 학생 인권 침해 문제는 지난 십 년 동안 이게 논란이 됐었어요. 왜냐하면은 천, 어, 이천, 이천십사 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학교에서 학생들 스마트폰 수거는 학생 인권 침해라는 판단을 내렸거든요.
아, 네네.
예, 그런데 최근에 십일 년 만에, 어, 한 두 달 전이죠. 사월, 사월 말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십사 년에 자신들이 했던 판, 결정을 번복합니다. 즉, 학교에서 스마트폰 수거하는 것은 학생 인권 침해하고 상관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해요.
아, 네네. 음, 상관, 상관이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것은, 어, 여러 논의를 거쳐서 이 문제는 학생 인권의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국가인권위원회의 결론이 최근 내려졌고요.
아, 네네. 네네.
그리고, 음, 학생인권조례 제정에 앞장서셨던 김상곤 전 경기도 교육감께서 청소년 스마트 프리 운동의 고문으로 참여하고 계셔요.
음.
예, 예, 그래서 학생 인권과 스마트폰 이 문제를 연관시키, 연관시키는 거는 예, 과거의 패러다임이다.
아, 네네.
예, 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스마트폰을 비롯, 비롯한 이, 이 디지털 기기를 교육에 적용하고 응용하는 것을 이 서구 국가들에서 십 년 전에 하다가, 아, 이건 아닌가벼.
음,
어, 이거 아이들에게 이 디지털 기기, 스마트폰으로 교육을 시키는 것은 아이들 상상력을 저해하고 또 학습이라는 거는 스스로 배우고 있게 되는데 스마트폰에 의존해서 익힌 기능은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그 학습으로, 어, 이것을, 어, 볼 수가 없다라는 그런 결론 내려가지고 이미 서구 서양에서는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서는 십 년 전에 좀 하다가 말았어요.
네네.
말았는데 지금 우리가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어, 디지털 저, 저 에이아이 교과서를 무리하게 에, 시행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죠.
아, 그렇죠.
뭐 시범 단계도 생략되었고 현장에서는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제 이걸 이제 밀어붙이, 밀어붙, 밀어붙였는데 지금도 이런저런 논란이 있지만은 저는 이 문제에 대한, 어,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음,
어, 정말, 어, 이것이 교육적인 효과가 있는 것인지 에이아이 시대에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기계를 아이들에게 미리 훈련을 시키는 것이 에이아이 인재, 에이아이 시대의 인재 육성에 이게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해로운 것인지 여기에 대한 연구도 있어야 되고 좀 준-, 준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음,
의외로 국회가 좀 빨리 이 법을 지금 서두르고 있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국회 교육위원회 법안 소위원회에서 학생들 스마트폰 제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통과시켰어요.
음, 네네.
본회의까지도 통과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이제 뭐 미국이나 프랑스처럼 그 법에서 금지 조항은 이제 없지만은, 어, 학교에서 스마트폰을 수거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 조항을 만든 거예요.
음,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각 학교에서, 어, 교장 선생님이나 교사들의 의지에 따라서 학교 간의 편차가 클 겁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법적인 근거는 만들어져 있으니까는요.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더 활동적으로 학교의 스마트폰 제한 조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제 보이거든요.
음, 네네.
예.
그러면 앞으로 이제 그런 정치권 위에 교육계라든지 뭐 교육계와 협력, 그 다음에 지역별 확산 전략 등 스프 운동이 어, 중장기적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갈 것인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 운동은 어느 특정 단체가 주도하기보다도 어, 전국적인 교육문화 운동의 일환으로 청소년의 문제를 어, 제대로 교육시키고 또 어른들, 학부모들도 뭔가 생각의 변화가 있고 그리고 어떤 제도 정책적인 변화로 이어져야 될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민관정,
음, 민관정.
네, 시민들이나 학부모, 그 다음에 어, 정부와 또 학교, 그 다음에 국회와 정치인들이 함께 연대해서 어, 성과를 내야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음,
특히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스마트폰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에이아이의 노예가 되는 것은 인류가 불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프 운동은 에이아이 시대에 더욱더 필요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스마트폰 없는 학교, 이제 소위 말해 스마트폰 프리, 이와 관련돼서 사실 찬반 논쟁이 있는 건 분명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해결해야 될 숙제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어쨌든 다방면으로 봤을 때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늦었지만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이 문제를 인식을 하게 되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이 스프 운동에 참여하시는 교육계 분들이라든지 정치하시는 분들, 또 학부모 분들도 우리가 한번 힘을 모아서 연대해서 변화를 만들어 보자 라는 적극적인 반응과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운동은 급히 성과를 내기보다는 좀 멀리 보면서 우리의 의식도 바꾸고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 시대에 어떤 기계, 기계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인가라는 사회적인 그 공론화, 공론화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서두르지 맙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